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브리핑 청양입니다. 먼저 주요 소식입니다. 청양군의 농업정책이 청년 농업인 유입으로 이어지면서 인구 감소 문제를 해결하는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올해 청양 고추 구기자 축제가 오는 구월 사일부터 육일까지 삼 일간 개최됩니다. 청양 로컬푸드 직매장이 농림축산식품부로부터 우수농산물 직거래 사업장에 선정됐습니다. 청양군 귀농인의 집이 귀농 귀촌을 원하는 사람들의 농촌 정착을 돕는 주춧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청양에서 농사를 짓는 청년 농업인 인구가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인구 감소와 고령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열쇠로 주목받고 있는데요. 청양군의 청년 인구 유입 비결은 무엇일까요? 지난 이천십칠 년부터 청양에서 농사를 짓기 시작한 삼십 대 김정우 씨. 용인에서 직장 생활을 하던 김 씨가 농사를 짓기로 결정한 건 아이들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막상 농사를 짓기로 마음을 먹고 나니 거주지부터 작목 결정까지 해야 할 게 한두 가지가 아니었는데 이때 청양군으로부터 도움을 받았습니다.
귀농을 하고 보니 어려운 점이 많았습니다. 그때 기술센터의 도움을 받아 어, 많은 정책과 교육을 받게 되었습니다. 어, 교육으로는 최고 경영과정, 씨이오 최고 경영과정이 있었고 초보 농부로서 어, 많은 힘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 김 씨처럼 청양에서 농사짓는 청년들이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청년 농업인이 증가할 수 있었던 데는 청양군의 다양한 지원 사업 때문이었습니다. 군은 매년 자체 예산의 사분의 일을 농업 예산으로 투자하고 있고 이 가운데 대부분이 청년 농업인 육성에 투입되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에는 영농 초기 소득이 불안정한 청년 농업인에게 영농 기반을 지원하는 디딤돌 사업을 시작해 일 인당 사업비 이천만 원을 팔십 퍼센트까지 보조해주고 있습니다.
청양군 농업기술센터에서는 청년 농업인들이 농촌의 혁신 리더로 성장할 수 있도록 영농정착 디딤돌 사업, 경영분석 컨설팅 등에 대한 정책과 예산을 대폭 확대 지원하고 있습니다.
올해 청양군 청년 농업인 지원 예산은 지난해보다 육십삼 퍼센트 증가한 오억 원. 청양군의 농업인 육성 정책이 청년 유입으로 이어지면서 인구 감소의 또 하나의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올해 청양고추 구기자 축제 기간이 오는 구월 사일부터 육일까지로 확정됐습니다. 청양고추 구기자 축제 추진위원회는 지난 이십오일 군청에서 보고회를 갖고 축제 세부 프로그램과 예산안 등을 확정했습니다. 위원회는 올해 축제 기간 동안 지역문화 연계 프로그램을 확대하고 고추, 구기자 등 특산물을 부각할 수 있는 체험 프로그램을 보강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한편 이번 보고회에서 청양고추 구기자 축제 추진위원장으로 박원배 엔에이치농협 청양군 지부장이 선출됐습니다. 청양군 구기자타운 내 위치한 청양 로컬푸드 직매장이 이천십구 년 우수농산물 직거래 사업장에 선정됐습니다. 청양군은 농림축산식품부에서 인증하는 우수농산물 직거래 사업장에 청양 로컬푸드 직매장이 선정됐다고 밝혔습니다. 전국 일곱 개 사업장 가운데 충남에선 청양이 유일하게 선정됐습니다. 우수농산물 직거래 사업장 인증기간은 이 년으로 해당 사업장에는 인증판과 홍보비 등의 인센티브가 주어집니다. 청양군 귀농인의 집이 귀농 귀촌을 원하는 사람들의 농촌 정착을 돕는 주춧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청양군에 따르면 이천십육 년부터 현재까지 귀농인의 집 입주자는 예순여덟 명으로 이 가운데 역귀농을 한 열 명을 제외하고 대부분은 귀농에 정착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국적으로 역귀농 비율이 삼십 퍼센트에 이르는 것과 비교하면 적은 수준입니다. 청양군 귀농인의 집은 보증금 없이 매달 십오만 원의 사용료만 지불하면 이용할 수 있으며 임대기간 중에는 영농교육과 상담이 진행됩니다. 브리핑 청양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